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틈새라면 5봉지에 굴 추가했고요. 예, 파김치랑 이렇게 단무지랑 잘 먹을게요. 아, 진짜 근데 이거 잠시 국물부터 좀 먹어보자. 틈새라면인데 처음 먹어보는데 맵긴 좀 맵네. 근데 못 먹을 맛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먹어볼게요 일단. 굴이랑 해가지고 맛있겠죠, 굴하고. <clears throat> 굴이 역시 맛있네요. 이거 근데 틈새가 불닭보다는 안 매운 것 같은데? 근데 계속 매운맛이 계속 나요. 입안에서 계속 감돌아. <clears throat> 아, 또 다음코 형님 단어구개를 단어구 맞는가? 예, 고맙습니다 형님. 잘 먹을게요. 이게 틈새라면 이거 가게 그 있죠, 이건 것도. 맛은 있는데 <clears throat> 매운맛이 계속 감도네. 아, 네, 굴 넣었어요. <clears throat> 굴 보이죠? 여러분 틈새라면 좋아해요? 맛은 있는데 매운 걸 못 먹는 사람한테는 조금.
생굴을 먹으면 정력이 좋아지냐고요? 아, 무기도 백호구갱. 묵호구 왔는가? 응? 단호구 가고 묵호구 왔습니까? 감사, 감사. <clears throat> 소타면요? 그래도 맵긴 매운데 먹을만해요. 계속 근데 입안에서 계속 매운맛이 감돌긴 해요. 미영이님 또 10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. 여자분들이 <clears throat> 좀 좋아할 것 같네, 틈새라면. 매운 거는 불닭이 더 맵겠죠. 근데 신라면은 안 맵지 않나? 그렇게까지 맵진 않는데. <clears throat> 또 풍선 하나 고맙고요. 보통 먹방 BJ들이 UFO 마이크 USB로 하는 거 쓰는데 그 소리가 맑진 않아요. 되게 좀 뭐라고 할까, 좀 울린다고 해야 되나? 좀 투명해요, 소리가. 저는 좀 다른 마이크 이렇게 연결해가 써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남해이님 또 10개 팬가입, 예, 고맙습니다.
핵불닭 다시 뭐 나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박진영님 또 5,000원 후원, 예, 감사하고요. 네, 게임방에서 게임 안 하시고 왜 방송 봅니까? 근데 생굴 잘못 먹으면 정력에는 좋다는데 노로바이러스 같은 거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익혀 드세요. 얘 또 좋아하는 거 왜 좋아하는지 알긴 하겠어. 되게 매콤 얼큰하면서 되게 여자들이 딱 좋아할 것 같긴 해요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계란 넣었어요? 아, 계란. 스프 다 넣어야죠, 당연히. 콧물 난다, 근데. 아, 얼큰해요, 되게 맵싹하면서. 맛있어요. 솔직히. <clears throat> 매워서 그렇지. 제가 매운 걸 좋아하는 거면은 5개, 별 5개. <clears throat> 감청이 어서 오고. 난 별로 안 나는데요. 콧물이 많이 날 뿐.
제가 매운맛을 즐기지 않거든요. 좀 잘 못 먹는 편인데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좀 속이 좀 따가울 수도 있긴 한데 매운맛을 못 먹는 분들도 먹을 수는 있어. 다만 매운 게 이제 좀 후유증이 생기죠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추천과 즐겨찾기. 한번 드셔보세요. 안 드셔보신 분들은 맛없진 않고 맛있어. 맛있는데 다른 좀 매울 뿐이야. 굴. 그 봉지굴로 2개 나왔어요. 봉지굴이 그러니까 한 2,500원 하나? 그래서 한 5,000원치 넣은 거 아니야. 틈새라면 매장 가서 먹으면 걔 존맛이 더 맵나요? 라면이 굴이 너무 맛있는데? 아니, 오지랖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굴 씻어서 넣어야 할 텐데 당연히 씻어서 수돗물에 씻어서 걸러서 넣어도 당연히 그냥 뭐 그러면 굴을 봉지채 이게 그 짠물 바닷물채로 넣겠습니까? 굴조합을 못 봤다고요? 굴라면 많은데? 굴라면 뭐 조개라면 뭐 해물라면 해가지고 뭐 해산물 넣고 그런 거 되게 많지 않나? 여러분 굴라면 안 드셔보셨어요? 되게 맛있는데?
<coughs> 근데 맵긴 맵다. 굴은 생으로 먹으면 좀 비릿하긴 한데 이렇게 뭐 익혀 먹는 건 그렇게 비리지 않아요. 아, 매워가지고 국물에 밥 말아 먹진 않을 거예요. 지금도 조금 약간 속이 조금 따끔따끔해. 물 적게 넣었는데? 지금도 속이 좀 따끔따끔 거려가지고 매운 것들은 좀 후유증이 좀 그래요. 김치가 안 떨어져. 헐. 열라면이요? <clears throat> 열라면보단 틈새가 맛있는 것 같아. 파김치는 보통은 엄마 편인데 이거는 이제 사 먹어요. 하도 해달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가지고. 매운 삼양이요? 매운 삼양은 내가 먹어보니까 뭐 그렇게 뭐 맛있진 않던데?
오늘 국물은 다 마시면 안 되겠다, 이거. 마실 만큼만 좀 마시고. <clears throat> 5봉이 적다뇨. 저 평상시에 만약에 라면 끓여 먹으면 한두 번밖에 안 끓여 먹어요. 겨울에 먹기엔 참 좋긴 하네, 그래도. 열나니까. 아, 김치 괜찮아요? 싱겁게 끓이다니 물 적게 닫고 세포 다 넣은 거예요. 어우, 살 들 뻔했네요. 컵라면, 틈새라면도 있어요? 한번 굴려서 드셔보세요. 딱 좋아.
오, <clears throat> 요 오동통한 거 보여요? 도루샤님, <clears throat> AW 팬가입 고맙습니다. 아, 뭐 국물도 거의 다 먹긴 했네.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, 추천과. 근데 머리가 약간 좀 띵한 것 같은데. 아, 이게 그러니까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좀 맵고, 잘 먹는 사람한테는 하나도 안 매울 것 같아. 근데 맛은 있어요. 굴을 넣어서 그런가 더 괜찮은 것 같아. 맵긴 맵지만, <clears throat> 여기다 캡사이신도 뿌려 먹는다고요? <clears throat> 저는 못 먹겠음. 먹을 순 있겠지? 다음날에 뒤질 거야 아마. 화속성이 약할지 모르겠지만 핵불닭 10개도 먹고 해요. 근성으로. 여러분들 뭐 핵불닭 10개 못 먹잖아 어차피. 매운 거 못 먹어도 근성은 이제 누구보다 이제 강하기 때문에. 굴 2봉지요. <clears throat> 라면을 먹다 보면 당연히 뿌는 거 아닙니까? 한두 개 먹어도 먹다 보면 불어요. 아, 반가요? 다 먹었나 그게? 아까 하나가 있었는데? <clears throat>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